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구미에서 전통 장맛집을 운영하고 있는 체험교육농장 백야농원 대표 이갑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고추장 담그기 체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체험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준비할 재료가 있습니다. 필기도구와 휴지가 필요합니다. 이건 먼저 준비해 주시겠습니까? 그럼 지금부터 제품 키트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열면 여기는 고추장 담그기 레시피가 있고요. 고추장 담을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재료인 고춧가루, 소금, 메주가루, 그리고 우리가 고추장을 개어줄 연물이 필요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고추장 담그기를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자, 지금부터 고추장 담그기를 한번 해볼까요? 아주 간단하고 손쉽게 할 수 있으니까 잘 따라 해보세요. 먼저 우리 또 고추장 담을 용기 뚜껑을 열어서 옆에 둘게요. 자, 먼저 고춧가루를 먼저 넣어 볼게요. 또 고춧가루 뚜껑을 열 때 조심해서 살살 조심해서 여세요. 잘못하면 튈 수가 있으니까. 부을 때도 조심해서 뚜껑을 살짝 용기를 눌러서 톡톡 털어 이어 보겠습니다. 다음에는 중요한 소금입니다. 소금이 들어가야 고추장이 상하지 않아요. 그리고 우리 고추장 맛을 도와줄 메주가루입니다. 여러분들이 먼저 이 세 가지 재료를 다 섞었으면은 이 세 가지 재료가 하나의 색깔로 보일 때까지 골고루 잘 섞어주는 게 중요한 팁이에요. 한번 섞어 볼게요. 밑바닥까지 골고루 세 가지 색깔이 잘 섞이도록 열심히 저어 봅시다. 어때요? 잘 섞어졌죠? 자, 이렇게 잘 섞어진 재료를 이렇게 놓고 다음에 고추장 연물을 부어 볼 거예요. 고추장 연물은 좀 출렁거리니까 조심해서 뚜껑을 열어주세요. 연물을 부을 때도 뚜껑을 약간 이렇게 오므려서 완전히 다 부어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이 가루가 하나도 보이지 않을 때까지 골고루 잘 저어주면 마법처럼 고추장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고추장이 완성되었다는 걸 알 수 있는 거는 막대기를 들었을 때 고추장이 이렇게 똑똑 떨어지면은 잘 된 고추장입니다. 그러면 완성된 고추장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막대기를 잘 닦아서 이렇게 내어 주시고요. 준비된 휴지로 주변을 깨끗하게 잘 마무리해서 닦아주세요. 자, 뚜껑을 닫고, 자, 이제 여러분들이 만든 고추장이 완성되었습니다. 고추장을 완성되었으면 먼저 제조일자와 만든 사람이 꼭 필요하니까 그걸 적어주시고 나만의 상표를 여러분들이 상상을 해서 만들어 보세요. 저는 제 고추장 이름을 엄마 손맛 고추장으로 이름을 지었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의 뜻대로 생각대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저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한번 보세요. 어때요? 예뻐요? 오늘 여러분들이 만든 이 고추장으로 맛있는 저녁 식사 한번 해보세요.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